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2 교육과정과 그리고 2028 대입 그리고 고교학점제에 대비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고등학교를 선택해야 할까, 여러분 고민이 많으시죠? 오늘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의 고등학교 선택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주중학교의 진로진학 상담교사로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2028 대입 수학 개편 아시죠? 국어, 수학, 사회탐구가 전부 다 공통으로 됐다는 거, 직업탐구까지. 그리고 심화수학은 신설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거는요, 고교 내신 등급이 이제 바뀌었죠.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등급까지 이제 개편이 되면 2등급 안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변별력이 좀 없어지지 않겠냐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를 이제 갈 때 2028 현 지금 중학교 3학년들이 내신 성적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적 산출인데요. 보통 교과에서 공통과목, 선택과목, 일반 진로 융합. 이것과 성취도와 석차 등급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성취도 분포 비율도 들어가고요. 과목 평균 들어가고요. 수강자 수가 같이 들어간다는 거. 요걸 달라진 거는요. 작년과 달라진 거는 표준 편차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요것도 확인하시고요. 고교학점제는요, 한마디로 1학점을 그냥 50분 수업합니다. 1학점 50분 수업을 16회 하면 그 학점에 도달합니다. 가장 큰 이 고교학점제의 취지는요, 다양한 과목을 개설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맞춤 교육을 하겠다. 이게 가장 큰 거고요. 3년 이내에 192학점을 취득하면 졸업하게 되는데, 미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아요. 그 학교에서 많이 정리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보면 교육과정과 수강신청하고요. 그 다음에 평가하고 미수냐, 이수냐, 미이수냐, 이 둘 중에 이제 선택을 해서 졸업을 시킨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고교학점제에서는 현 중학생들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제가 5가지를 말씀드리는데요. 첫 번째가 중학교 때 정확하게 자기 흥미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요, 계열과 대학까지도 파악하셔라. 그리고 두 번째는 학습 계획 시간을요, 스스로 짜지 않으면요, 스스로 학습이 안 되잖아요. 고등학교 고교학점제에서는요, 적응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에서 스스로 학습 계획을 스스로 공부하는 그런 거를 익히셔야 되고요. 또 하나, 이제 고등학교 가면 오지선다뿐만 아니라 서술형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평소에 지식만 쌓기보다는 창의력이나 비판적 사고도 여러분이 가져야 된다. 그리고 가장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독서인데요. 이 독서는요, 쉬운 얘기로 하면 고등학교 가서요, 시험 문제를 이해 못해서 문제를 못 푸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독서의 결핍인데요. 독서를 열심히 하셔라. 그리고 이제 고교학점제가 되면은요, 뭐 서술형 평가만 있는, 오지선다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다른 사람과 프로젝트도 하고요, 수행평가도 조별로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평소에 중학교 때 타인과의 협업이나 공동체 의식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미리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고교학점제 사이트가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에서 고교학점제 지원센터가 있고요. 유튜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교학점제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통계를 보면 학생들은 거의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자세히 모른답니다. 또 어머님들도 한 60% 정도까지도 모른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당장 내년부터 시행이 되는데 이 내막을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들어가셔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년부터 2022 교육과정인데요. 학생들은 모릅니다. 교육과정이 뭔지, 2015와 22 달라진 게 뭔지 모르거든요. 또 어머님들도 그렇게 많이 아시는 분이 안 계세요. 근데 가장 큰 변화는 뭐죠? 공통 과목과 보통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이 있고요. 진로 선택 과목이 있었습니다. 보통에. 그렇지만 이제 2022 교육과정에서는 달라진 게 뭐죠? 융합 선택입니다. 융합 선택. 융합 선택이 뭐냐? 교과와 교과 간의 어떤 융합 과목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실생활 체험이나 응용할 수 있는 과목을 만들자. 그래서 융합 선택에 들어가고요. 전문도요. 예전에는 특목고와 특성화고의 전문교과 1, 2가 있었는데 이 개편을 해서요. 전문교과에 전문 공통, 전공 일반, 전공 실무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전문 공통 같은 경우는 직업세계 진출을 위한 기본 과목을 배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융합 선택이 추가가 됐다는 거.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2002 교육과정을 전혀 몰라요, 학생들이요. 근데 기본거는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교육과정의 방향은요, 학습자 맞춤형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교육이나 AI 교육 환경을 많이 만들겠다. 그래서 나온 게 교육부에서 디지털 교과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과정의 주요 내용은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이 학습과 삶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고요. 그리고 언어 수리, 디지털 인공지능이 들어갑니다. 협력과 공동체 의식이 들어갑니다. 이게 가장 큰 맥락입니다. 그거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학습자의 삶과 성장률을 지원한다. 거기에 이제 고교학점제가 들어가는 거죠. 그 위에 이제 빅데이터나 AI 활용, 교수학습, 그렇기 때문에 온 오프라인에서 여러 가지 활용을 많이 하고요. 이제 디지털 교과서가 나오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학생들이 암기 위주였다가 이제 자기가 창의력 위주로 바뀐다. 이런 것들도 바뀐다는 거, 교육과정에서. 또 고교학점제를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개인 맞춤형 교육과정을 실현한다. 그래서 수업량 기준으로 예전에 단위였는데 이제는 학점으로 된다는 거. 그리고 필수 이수학점은 84학점으로 줄었습니다. 그렇지만 자율선택 과목에서는 86에서 90학점으로 는다. 전반적으로 수업을 좀 적어지지만요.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할 일은 더 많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아까 말씀드린 교육과정 편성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선택 과목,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일반 선택 같은 경우는 학문 영역 내에 주의학습, 탐구 이런 과목이 만들어지고요. 진로 선택 같은 경우는 심화가 들어갑니다. 심화학습, 진로 선택에. 그리고 융합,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실생활에 체험한 활동을 한다. 그래서 그 이외에 이제 전문 교과가 있는데 전문 교과는 여러 가지로 교과군을 형성해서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아래와 같이. 네, 그래서 학점 배당은요. 국어 같은 경우는 공통국학 1, 공통국학 2로 해서 8학점, 수학 8학점, 영어 8학점, 그리고 과학이 10학점입니다. 체육, 예술이 10학점, 그 외에 기술과정이 들어가요. 그래서 총 192학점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1학점은 50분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수를 하기 위해서는 16회를 들으면 이수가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2022 교육과정 여기 보시면 붉은색은 수능 출제 과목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통합으로 다 바뀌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회와 과학의 확정안이 나왔죠. 이 노란 부분이요. 이런 과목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특수목적 고등학교의 선택 과목입니다. 이건 과학, 체육, 예술로 나눠져서 그 학교에 맞는 과목을 개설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샘플로 제가 하나만 가지고 왔는데요. 수학입니다. 2022 교육과정 수학의 이제 변화인데요. 공통은 그대로 있고요. 일반 선택에 대수, 미적분, 확률과 통계가 들어가고요. 진로 선택입니다. 여기에 이제 미적분, 투나 기하, 경제학 이렇게 이제 심화가 들어가고요. 융합 선택에서는 수학과 문화, 다른 교과 간의 연계 과목이 들어간다. 이렇게 달라진다는 건 많이 달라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유리한 이제 고등학교 가서요, 유리한 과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죠? 그럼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되냐? 첫 번째가 과목별 성적 산출 방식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보통 교과 같은 경우, 그리고 전문 교과 같은 경우와 성취도와 석차 등급이 같이 들어가죠. 예, 보통 교과와 전문 교과. 반면에 사회과학 융합 선택 같은 경우는 성취도만 들어갑니다. 체육예술과학은 A, B, C로요. 교양은 이수했냐 안 했냐 요 차이입니다. 요 성적 산출표를 잘 보시면 아, 이 교과가 중요하구나 여러분들이 금방 아실 겁니다. 두 번째는 과목별 수강자 수입니다. 중요하죠. 예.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가서 과목별로 이제 수강 신청할 거 아닙니까? 그때 상대평가 방식이 적용되는 과목이 있잖아요. 거기는 수강자 수가 정말 중요하죠. 왜냐? 100명의 수강자 수가 1등급은 10명인데 수강자 수가 적은, 예를 들어서 10명이다. 그러면 1등급은 1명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잘 보시고 과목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다양한 과목 수가 확보되어 있는 되도록이면 큰 학교, 예, 제가 큰 규모의 학교를 저는 권합니다. 세 번째는요, 자신의 진로 적합성을 고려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종 대비해서 본인 희망 진로와 연계된 과목 선택이 제일 중요하고요. 학종에서는요, 내신 성적 등급도 중요하지만 진로 역량 정말로 중요합니다. 2028 내신 변별력이 떨어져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 목표라면 내신뿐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죠. 진로 역량도 여러분이 강화를 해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보내지 말아야 할 고등학교, 자주 자주 이제 상담할 때 저한테 여쭤보시는데, 뭐 대략적으로 보면 신설학교는 아무래도 힘들겠죠. 예, 행정시설이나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에게 어떤 힘을 쏟지 못합니다. 그래서 입시 전형이 못하기 때문에 신설학교는 되도록이면 안 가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인원수가 적은 학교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위에 고등학교 선택할 때 이런 학교들은 아무래도 상대평가 과목에서 불리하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잘 관과 안 하시는데 먼 거리 학교입니다. 먼 거리 학교는요, 통학 거리로 인해서 3년 동안 다녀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학교 같지 않고 고등학교는요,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먼 거리일 때 통학거리가 피로도가 생길 수 있고요. 또 거리가 멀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낭비하기 때문에 학원 활동이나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추가로.
다음에 재수생 비율이 높은 학교, 이제 그 학교를 선택하시는데 스카이만 볼 게 아니라 재수생 비율도 보셔야 됩니다. 학교에서 학생을 위한 프로그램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재수생의 비율이 많은 학교들은 스스로 학생들이 공부한다는 겁니다. 수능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여러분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2028 대입 중학생 준비할 게 뭐 있나? 첫 번째, 특목고, 자사고, 국제고 등 당연히 대입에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시설도 좋고요. 교육과정도 좋고요. 학교에서도 많이 도와주죠. 그러나 수학 과목의 변화에 주목해야 됩니다. 수학 과목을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수학 과목이 축소가 되어 있잖아요. 그럼 통합사회 과학을 도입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과학 개념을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그 수능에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은 중학교 때 70%를 다 배우는 겁니다. 예, 고등학교 가서는 고1밖에 안 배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은요, 확실히 공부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진학 시에 수1, 수2, 그리고 확률과 통계, 수능 과목으로, 이건 수능 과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전과정에 수학이 있습니다. 수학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고등학교 가서 뭐 수학 공부를 하겠다? 이건 말도 안 되고요. 중학교 때 다시 한번 개념과 자기가 성적이 안 나온다면 중1부터 다시 한번 개념을 정리해서 꼭 고등학교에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제는 고교학점제가 되면 오지선다만 나오지 않는다. 논서술형 평가 답안이 있기 때문에 미리 중학교 때 연습을 해야 된다. 제가 꼭 말씀드리고요. 대입 중학생 또 하나 할 일은요, 융합선택 과목이 있지 않습니까? 세특이 중요합니다. 예, 세특이. 사회과학의 융합선택 과목이 세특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학교 때 평소에 프로젝트 활동이나 다큐멘터리, 영화, 뭐 테드 영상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외에 활동할 게 여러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미리 여러분이 참고해서 중학교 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고교학점제 도입에 대한 여러분들이 완벽한 이해가 안 돼 있습니다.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자, 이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수강 신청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이 교육부 사이트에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가 보셔서 아, 수강 신청을 이렇게 하는구나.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고요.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교과 성취율 당연히 중요하죠. 중학교 때 다양한 분야에 관심 같은 거 당연히 중요합니다.
자신의 흥미를 구체적으로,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저희 학교 학생들 지금 저는 이제 진로와 직업이기 때문에 1학년만 가르칩니다. 그래서 지금 2학기 때요. 제가 지금 1학년이지만 계열 선택과 학과 선택을 다 할 예정입니다. 제 공부 수업 프로그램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학생들이 중학교 때, 아, 나 계열이 뭐지? 나 공과 계열이야. 나 대학을 어디 갈까? 난 서울대 공대. 이런 식으로 학과까지도 탐구가 돼야 된다는 제가 말씀을 강조를 항상 드리고요. 제가 교육부 TV, 대기자 TV에 나갔을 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계열 선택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중학교 때 꼭 하시고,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학생이 같이 의논해서 우리 아이는 어떤 계열이야? 교육 계열, 공학 계열, 여러 가지 계열이 많지 않습니까? 의학 계열, 계열이 여기고, 그러면 학교도 찾아보자. 그럼 어디 들어가면 됩니까? 어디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대학교육협의회에서 운영하는 어디가, 거기에 들어가시면 계열을 선택하면 학과까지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중학교 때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내신과 수능의 변화인데요. 내신이 이제 5등급제로 바뀌지 않습니까? 평가 방식 변화 완전히 익혀야 됩니다. 그리고 올해도요, 참 2025 대학 전형을 제 유튜브에 2025 대입 전형에 대한 많은 그 프로그램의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대학 입시 저기 홈페이지에 많이 들어가 보면 변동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올해 2025. 올해 가장 큰 게 뭐죠? 의대 증원, 무전공, 그리고 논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죠? 수능 최저 있죠. 이것 때문에 변화가 많습니다. 지금 2026 대입 전형에는요, 무전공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입시 정보에 대한 업데이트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수능 9등급제와 5등급제의 미스매치 아닙니까? 이것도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학교에 더 유리한지를 중학교 때 확인하시고요. 수험생 외에도 이거는 뭐 수험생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부모님, 어머님과 같이 정보를 최신 받고 항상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2027 있지 않습니까? 2028, 이제 이번에 중3 해당되는 2028 전에 2027, 그 각 대학교의 이수 과목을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쉬운 얘기로요. 고대 같은 경우는 저희 컴퓨터학과에서 기하를 안 하면 우리 학교 못 올 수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2027 대입 때 그 학교 홈피에 우리 학교의 이수 과목을 다 발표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미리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고교학점제에서 과목 선택할 때 그 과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 과목을 선택 안 하면 그 대학을 못 간다. 이게 고교학점제의 가장 큰 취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입시 정보를 얻으시기 바라고요. 대입 고등학교 선택 시 가장 고려할 거는 첫 번째는 대입 전형이죠. 예, 이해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학생들이요. 지금 중학생 학생들 정시 수시도 몰라요. 예. 또 하나 학생의 특성과 성향. 제가 상담할 때 맨날 강조하는 게 이건데, 학교, 고등학교 선택이나 대학교 선택이나 학생의 특성과 성향을 부모님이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부모님뿐만 아니라 본인도 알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목표 대학을 정했으면 이게 전형에 맞는지, 목표 전형에 맞는지 그것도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고등학교의 주변 평판도 이것도 보셔야 됩니다. 그 선배들한테 물어보면 제일 정확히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고등학교의 남녀별 학력, 학생수 이런 거 위치, 뭐 도보로 갈 수 있나, 대중교통 이용하는데 한 번에 버스 탈 수 있나, 뭐 기숙사 이런 것까지도 다 세심히 보셔야 됩니다. 고교 선택에서. 그리고 교육과정 당연히 중요하죠. 예. 이제 고교학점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서 학과목을 선택하게 됩니다. 수강신청. 강좌개설이 많아야죠. 그리고 이 학교가 창체 운영을 잘하고 있냐, 여러 가지 동아리나 여러 가지들. 이 학교가 그 학생들을 위해서 대입 프로젝트를 많이 갖고 있느냐, 그것도 보셔야 됩니다. 또 학교 시스템 분석 정말 중요하죠. 이 학교가 학생부 내신을 신경 쓰느냐, 수시, 정시 대비를 얼마나 해주나, 이런 것도 어머님들이 정확히 보셔야 되고요. 학생 개인 성향 분석, 이것도 어머님들이 미리 학업 역량을 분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입 실적 파악은 당연히 중요하죠. 스카이 진학 실적도 중요하지만 이 학교가 재수생이 많네, 합격률이 얼마나 되지, 재수생 합격률, 그리고 의치한수 합격률이 어떻게 되지, 외국대 합격률이 어떻게 되지, 이 여러 가지를 구체적으로 보셔야 되죠. 여러분들 뭐 그 학교에서 얘기하는 스카이 진학 몇 명이다, 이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수시와 정시의 합격 비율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과정 당연히 중요하죠. 그 진학고등학교 여러분 홈피에 들어가시면요, 교육과정 다 나와 있고요. 더 자세하게 보시려면 학교 알림이 들어가면요, 학교 운영 프로그램 검토 다 있습니다. 교육과정 미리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과 올해 고교 선택은요, 완전히 100%가 달라졌다는 거. 왜냐하면 입시 제도가 바뀌었잖아요. 대학 입시가 바뀌었고 본인의 유불리를 정확히 확인하셔라. 그리고 학생 정원은 정말 중요합니다. 입학 정원에 따라서 대입 실적 비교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학교가 인원이 적은데 대입 실적이 더 높다? 인원은 많은데 대입 실적이 별로다? 이것까지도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신 산정과 수시 전형 준비에 학생 정원 당연히 중요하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규모가 큰 학교, 학생 수가 많은 학교, 이게 우선이다. 대입 실적에는요, 사립고가 아무래도 낫겠죠. 예, 그리고 논술 준비, 학종 준비 이런 거, 입시 노하우 같은 거는 사립고나 특목고 학교들이 다년간 그 축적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물론 공립고도요, 학교에 따라서 요즘 명문고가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근데 자사고 뭐 당연히 등록금이 높고요. 그리고 기숙사인데요. 기숙사에 있는 전사고 많지 않습니까? 저는 기숙사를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공부 습관을 보셔야 됩니다. 본인의 공부 습관. 기숙사는요, 다 좋은데요. 사교육을 접할 기회가 적습니다. 물론 몇몇 학교들은 뭐 토요일, 일요일도 사교육을 한다는데 자기 주도적인 학생들에게 유리하고요. 우리 아이가 단체 활동을 잘 하는지 이것도 중요합니다. 예, 기숙사 있는 학교 갔다 와서 가서 이렇게 자퇴하는 학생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의 성향이나 단체 활동, 학업 역량 이런 걸 다 보셔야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할 게 여러분은 안 보시는데요. 학교장의 철학입니다. 학교는요, 학교장의 철학으로 인해서 엄청난 입시 변화가 나타납니다. 또 하나, 그 학교에 진학부장이 있습니다. 진로진학부장. 이 사람의 실력 확인도 여러분들이 미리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건 뭐 선배들한테 얘기 들어도 되고요. 학부모들한테 얘기 들어도 되지 않습니까? 진학부장의 역할이요, 엄청납니다. 예. 학교, 저 진학부장이 진짜 실력이 있느냐? 예를 들어서 뭐 저처럼 유튜브를 하나, 블로그를 갖고 있지 않나, 뭐 카페를 하나, 여러 가지 활동, 그리고 대외적으로 신뢰가 있느냐, 이것도 여러분이 고등학교의 진학부장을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또 수시 전형 원하면요, 다년간 준비를 해야 되겠죠. 노하우가 필요한 그런 학교 운영체제. 이 학교에도 수시를 많이 보냈네. 그리고 진학부장님하고 상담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학부장의 실력이 정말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입 고입, 또 하나 선택할 거는, 자, 이제 고등학교를 선택했어요. 그렇다면 그 중학교 교육과정보다 어렵습니다. 수학도 어렵고 아이들이 상상할 정도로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많이 나죠. 중학교, 고등학교는요. 고등학교는요, 대학과 관계가 있는 그 교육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리 이제는 할 수 없어요. 고교학점제이기 때문에 고등선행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제 유튜브에 선행하는 방법 나와 있죠. 선행을 그냥 뭐 단계별로 떠서 수위까지 간다? 전 이건 필요 없고요. 한 학기 정도 완벽하게 자기가 선행하는 게 전 좋다. 이렇게 평소에 선행에 대한 관점을 갖고 있고요. 여러분들 입시 컨설터 찾아가잖아요. 근데 제가 좋은 입시 컨설팅 업체가 어떤지 아십니까? 학생이 스스로 선택하도록 하는 업체입니다. 그 학교에서 짜준 그 컨설팅 업체에서 뭐 그 교과로 가라 뭐 이런 식으로 짜준 데는 가지 마시고 우리 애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업체를 저는 이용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2028 자사고 외고 국제고 유리하지만 저는요 10%가 안 들면 저는 가지 말라고 합니다. 예, 못 들면. 그리고 특히나 외고나 국제고는요 저는 수학을 못하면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예, 수학이 가장 중요하다. 외고 국제고 가는 학생들, 그걸 제가 항상 저희 학교 학생들한테도 강조하고요. 권하는데 수학을 잘해야 된다. 다음에 특목 자사고는 정시 위주 학교 당연하죠. 학생부 교과 전형, 학교장 추천이나 지역연제 이런 거는 일반고가 유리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예, 다음 주 8월 13일에 저녁 6시에 특목고 자사고 면접 질문 총정리를 제가 라이브로 합니다. 8월 13일 저녁 6시에 들어오시면 저를 만날 수 있고 댓글로 저한테 여러 가지 질문하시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현직 교사들과 유명 입시 전문가들입니다. 정말 유명하신 분들인데 이렇게 뜻을 모아서 오픈 채팅으로 학생과 학부모 또 교사들도 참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답변을 해주고 그런 좋은 취지로 채팅방을 만들었으니까 지금 955명까지 됐네요. 이건 좀 있으면 마감되니까 비번은 여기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비번은 추후 변경됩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저하고 다시 만나시고 유명 입시 전문가들과 만나시면 앞으로 입시 정보를 얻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입시 채팅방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자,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 제가 또 힘이 나니까요. 꼭 부탁드립니다. 야, 여러분 잘 될 겁니다. 저는 항상 응원합니다. 네, 앞으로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너무 덥네요. 여러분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